어, 앵꼬 나겠는데? 안 하는 거 같지?
어,
휴, 휴업. 카메라 켰니?
켰어. 안녕하세요. 블랙가필드 마누라 불감합니다. Owners Rally 첫날이고요. 지금은 기름 넣으러 가고 있어요. 계속해요.
계속해요.
할 말이 없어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출발.
옙. <laughs> 꼬맹이.
아빠가
안녕.
간만에 독수리 두 마리 다 출격이네.
그렇지.
차 조심.
네.
아, 이제 정체 구간은 끝이고. 아, 직진차랑 같이 떨어지네요. 어, 짜증나.
아니야, 좌회전이랑 떨어진 거잖아.
어, 그래?
응.
뭐래?
응.
몰라!
아이고. 우후.
아, 주유소가 한 군데 나와야 되는데.
산속에? 산속에 있겠나?
바이크 온다!
우와. 야, 진짜 급하면 기름 앵벌이도 해야 되겠다.
땡겨, 땡겨!
네. 그냥 계속 이 단으로 올라가면 되지?
어어어. 자, 크게 돌려서 조심해, 여기.
네.
일 단까지 내려야 되는데. 일 단까지, 일 단까지. 시선 적극적으로.
어우, 깜짝이야.
시선, 시선.
네.
오케이. 잠깐 서서 저 아저씨 보내드리자.
나 여기서 기름 주유해야 되지 않냐, 니 거랑?
어,
아저씨가 엄지 척 해주고 갔어.
어,
저 아저씨 할리 깃발 달았네.
안 하는 것 같지?
어,
휴, 휴업.
백이십사 킬로미터.
뭐가?
기름.
백이십사 킬로미터를 달렸다고, 지금?
아,
어, 앵꼬 나겠는데? 어, 오 킬로미터.
오르막에서 세우면 안 돼.
백이십사 킬로미터야? 그러네.
여기서 세워야 되나? 출발. 영 맞췄니?
네.
앞에 보여?
어,
어, 앞에 안 보이거나 문제 있으면은 바로 얘기해.
어,
억지로 가면 안 돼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어? 어.
야, 야, 야. 아, 비만 안 왔으면 그냥 확 눕는 건데.
알겠어, <laughs> 아주 누워버리려고?
<laughs> 아, 손바닥 한번 싹 쓸어주고.
안 들어가서 들고 가면 되지. 앉아.
잠깐만.
출발.
네.
조심조심. 똥 묻어 있으니까.
아,
여기 꼬불탕에
네.
천천히.
네. 아우, 섰다가 가니까 더 추워. <laughs>
그래도 좀 말랐구만. 오네.
아이, 해필 비 올 때 움직였냐. 아,
공들 끊어진다.
네.
처음에 한 개부터 끊어졌습니다. 저당 클러치 놓고
네.
정신 바짝 차리고.
네.
오, 여기 winding 죽여요.
그때는 평화템을 왜 이렇게 멀리 돌아서 삐글삐글 갔지? 멀리,
저쪽에서 와서 그래. 양평 양만장 지나갖고 저 신나무로 해가지고 원래 들어오는 게 있고.
음, 음. 우리가 반대로 내려가려면 그쪽으로 해서 가야 돼?
응, 응.
겁나 멀구만.
원래는 글로 나가려고 그랬는데 주유 문제랑 이빨도 그렇고 하실 수 있나 모르겠다.
도로가에 떨어졌으면 찾을 수는 있는데, 어느 부분에서 떨어졌는지 모르니까.
우!
우, 아유, 비 끝났나 보다. 야, 땅 거의 말랐네, 여기는.
이쪽에서 이렇게 넘, 그, 비 오는 구름을 뚫고 온 것 같아, 우리가.
갈 때 또 비 올 수도 있다는 얘기네.
그렇지. 차 나오니까 조심.
네. 여기서도 사진 찍어야 돼?
음, 여기도 인증샷이야. 출발.
네.
우회전.
네.
다 왔다. 방심 말고 끝까지 안전운전.
오케이.
아이, 오케이.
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